자, 우리 바이오스마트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프로 캔들 헌터고요. 자, 우리 이 바이오스마트 차트를 좀 한번 보시게 되면은요. 자, 어떻습니까? 자, 지금 중간중간에 이렇게 분홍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구간들을 보이시죠? 자, 이 분홍색의 기둥이 어떤 것을 의미하느냐? 바로 천억 원 이상, 자, 천억 원 이상 거래 대금이 터진 자리들을 표시해 놓은 시그널 신호예요. 자, 이렇게 천억 원이 이상 거래가 터졌다는 건 뭐겠, 뭐겠습니까? 자, 누군가는 매수하고 누군가는 매도했는데 이 매수 매도의 합계 물량 자체가 천억 원이 넘었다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천이백억이에요. 자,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 당시 시점에 터진 거래 대금이 천오백억입니다. 천오백억. 시가총액이 넘는 거래 대금이 터졌다는 것은 결과적으로는 누군가는 개입을 하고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 자리가 이렇게 고가를 뚫어주는 자리에서 오버슈팅이 나오고 난 다음에 이렇게 물량들이 나왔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첫 번째, 자, 세력들이 물량 덜고 나갔구나. 덜고 나갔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아, 이거 고점에서 매집하기 위해서 주가 떨어뜨리는 거구나. 자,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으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이 물량이 되고 나왔죠. 자, 그런데 추세가 무너지지 않고 지지를 받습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윗꼬리와 대량 거래로서 음봉을 만들죠. 자, 이러한 패턴들을 굳이 왜 만드는 걸까요? 개인들이 만든다? 그건 말도 안 되는 것이고요. 분명히 이 바이오스마트 안에 있는 내부자들, 그러니까는 내부 정보에 정보력이 있는 사람들이라든지 혹은 주가 관리라는 주포들 입장에서는 이런 자리들을 만들면은 개인들이 너도 나도 따라 붙을 수도 있고 팔 수도 있겠지만은 만약에 따라 붙는다. 자, 그러면 주가 밀어버리고요. 만약에 개인들이 판다. 그러면은 양봉으로 자리매김 해버립니다. 어떤 말씀이신지 되시나요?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 개인들이 만약에 따라 붙죠. 자, 그러면은 세력들이 돈을 써서 주가를 올려. 근데 개인들이 다 들고 있어. 자, 그러면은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개인들의 물량들이 언제 어떻게 나와줄 수 있을지에 대한 불안감을 가지고 물량을 가지고 가야 돼요. 자, 그런데 반대로 만약에 주가를 끌어올렸더니 개인들도 같이 던지네. 자, 이럴 때는 이 물량들을 전부 다 싸그리 흡수해서 유통 물량을 잠궈버립니다. 유통 물량을. 자, 유통 물량을 잠궈버리면은 그때부터는 세력들 마음대로 어, 주가를 조작을 할 수가 있어요. 조작이라는 표현보다는 롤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천주가 시장에 유통되어져 있다고 가정을 하면은 이렇게 고가 만드는 구간에서 홀딩하던 이 바이오스마트 주주들이 물량을 다 던졌어. 자, 그래가지고 실질적으로 주포들이 한 구백 주 정도를 물량을 매집을 했네. 근데 평균 단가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높다라고 가정을 합시다.
자, 육천이백오십 원 부근에서 마감이 됐다 쳐. 자, 그럼 그때부터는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물량을 잠궈놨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백 주가 현재 시장에서 풀리면서 유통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핵심적인 포-, 포인트는 어떤 포인트냐. 이 백 주로서 주가가 하나의 방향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구백 주를 가진 주주들 세력 입장에서 볼 때는요, 자기 스스로가 이렇게 매도 호가, 자, 매도 호가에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오십만 주 걸어두고, 그 다음에 이 매수 호가에 또 한 오십만 주를 겁니다. 자, 아래에서 던지는 물량이 있으면은 추가적으로 유통 물량이 더 확보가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위에서 누군가가 이 물량을 가로채 간다라고 한다면은 물량이 뺏기는 거겠지만은 이미 구백만 주를 흡수하고 나니까는 시중에 유통되고 거래되는 물량이 없어요. 그럼 이 물량을 결국에는 세력들이 다시 재매집을 해요. 자, 그러면은 어떤 효과가 있느냐. 내가 지금 이 주가가 천 원짜리 주가인데 예를 들어서 한 오십 주 가지고 있다 쳐. 자, 그럼 얼마입니까? 자, 천 원짜리 주가가 오십 주면 오만 원이죠. 자, 그럼 이 오만 원만 투자해가지고 주가를 뻥튀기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누군가가 사주고 파는 물량이 없으니까 사고 팔고를 반복을 하면서 주가만 그대로 올려버리고 나는 이 오만 원만 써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천만 원의 주식의 가치를 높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좀 복잡하고 어려운 설명일 수 있겠지만은 이렇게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들에서 큰 대금이 형성된다는 것은 이렇게 개인들이 따라 붙느냐 물량을 던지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고가 부근에서 캔들이 형성되는 원리가 바뀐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바라보는 바이오스마트에 대한 관점은요. 자, 여기에서 원래 충분히 물량 한번 털었다고 생각이 들었어. 근데 지지를 받으니까는 개인들이 사실상 이 지지선을 지켜주니까는 한 번 더 튀겠구나. 자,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주가가 처음에는 올라갔겠죠. 그러다 보니 올라가는 과정에서 따라 붙는다고 개인들이. 자, 이렇게 따라 붙는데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들을 한숨에 단번에 던져버리면 버틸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확신 가지는 개인들이라 하더라도 정보의 내부자들만큼이나 확신은 없겠죠. 그럼 이거 뭔가 잘못됐구나. 그래서 억지로 주가를 밀어버리니까는 따라붙은 물량들까지도 손절로 나가버리고 한 번 더 주가 또 갭으로 더 밀어버리니까 여기서 개인들 물량이 다 털렸다는 겁니다. 이 두 자리에서, 이 두 자리에서. 자, 그렇게 털렸다라고 확신할 수 있는 이유가, 자, 털리고 나니까는 다시 원래 주가 자리 올라왔잖아. 자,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에서 세력들은 일 차적으로 매집을 준비를 했으나, 자, 개인들이 너무 많이 따라 붙으니까는 억지로 오버, 어, 물량들을 계속 던져서 갭 하락시키고 손절시키고 다시 물량들을 야금야금 올려가지고 원래 의도하는 바까지 주가를 지금 끌어올린 상황이라는 겁니다. 일부 여기에서 한 오십만 주 들고 있었다 치면은 여기는 이제 구십만 주 된 거예요. 자, 그럼 그때부터는 세력들 마음이에요. 얘를 바로 주가를 날려버릴지 아니면은 한 차례 쭉 밀었다가 아직까지 내가 부족한 유통 물량까지 확보를 시킬지. 일단은 유통 물량을 대량으로 가지고 있으면은 올리고 내리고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호가에 받치고 받치고 하는 시준, 수준으로 해서 적은 금액으로 호가 뻥튀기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바이오스마트 여러분들, 주주 여러분들, 지금부터 이 세력들의 동향을 살펴야 된다는 겁니다. 어떤 말씀이신지 되시나요? 자, 제가 사실 오늘 영상에서 이런 모든 내용들 다 풀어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분명히 제 영상을 세력들이 시청을 할 수도 있고 주가에 대한 방향성에 대한 부분들 점쳐버리면은 그거랑 반대로 움직여가지고, 왜 자기들 마음이니까 내가 패를 다 쥐고 있다니까요. 자, 그래서 얘네들이 빼도 박도 할 수 없는 순간에 왔었을 때 제가 추가 매수, 자, 이때는 세력들이 가고자 하는 역방향이기 때문에 추가 매수하고 버텨야 된다. 우리들이 하나의 마음이 되어야 됩니다. 어떤 말씀인지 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바이오스마트에 대해서 어, 이 차트를 보면서 이건 세력주 차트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좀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혹시나 내가 평균 단가가 조금 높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에 대한 기준점이 잘 안 잡힌다. 자, 그러시는 분들 제가 특별히 오늘 영상 시청하시고 저한테 구독 인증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저한테 바이오 스마트, 자, 이렇게 문자 한 통 넣어주세요. 네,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은 이 영상 시청하시고 저에 대한 진정성에 어, 조금 도움을 얻고 싶고 어, 도움을 요청하고 싶다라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라고 제가 판단을 해서 이 바이오스마트에 대한 후속적인 대응 전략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 제가 잡아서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혼자서 고민하시고 어, 리스크 관리 안 되시는 분들 저한테 편하게 도움 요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바이오스마트, 자, 종목명 남겨주시면 되겠다라는 말씀 전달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우리 지금 현재 시장에서 어떤 종목들 좀 관심 가져보면 좋을지 제가 좀 특별히 선별해 놓은 한 종목, 어, 영상 이거 한 종목에 대한 내용들 전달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어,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정확히 이만 삼천 퍼센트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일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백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자, 외국인이 삼천팔백억, 기관도 삼천팔백억, 금투 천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천칠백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어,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어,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에이아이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어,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어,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어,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이천이십사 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어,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어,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